내 이야기는 전라남도 반월리 마을에서 시작된다. 나는 도시 생활에 지쳐 있었고 잠시라도 마음을 내려놓고 싶은 마음에 조용한 시골 마을로 캠핑을 떠났다. 반월리는 지도상에서도 작은 마을이었지만 나는 그곳의 풍경과 자연 속에서 잠시나마 숨을 고르고 싶었다. 그러나 그날 밤 나는 상상도 하지 못한 공포와 마주하게 되었다. 처음 마을에 도착했을 때 해는 이미 서서히 저물고 있었다. 좁은 시골길을 따라 들어가자 곳곳에서 오래된 한옥과 작은 밭들이 나타났다. 마을 사람들은 대부분 외부인에게 호의적이었지만 동시에 묘하게 경계하는 눈빛을 보내기도 했다. 나는 그들의 시선을 신경 쓰며 예약해둔 작은 펜션으로 향했다. 그곳은 마을의 끝자락, 숲과 강 사이에 자리 잡은 오래된 한옥이었다. 내가 펜션에 들어서자 주인은 친절하게 맞이하며 잠시 주변을 안내해 주었다. 밤이 깊어지면 조금 이상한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 말이 처음에는 친근하게 들렸지만 지금 생각하면 은근한 경고처럼 느껴졌다. 나는 그저 웃으며 짐을 풀고 저녁을 준비했다. 창밖으로는 어둠 속의 숲이 겹겹이 겹쳐 보였고 바람 소리에 섞인 나뭇잎에 스치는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밤이 깊어가자 나는 캠핑장 옆 작은 숲으로 산책을 나갔다. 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고요함과 동시에 알 수 없는 불안감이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다. 발걸음마다 낯선 소리가 따라오는 것 같았고 나뭇가지 사이로 누군가 숨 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나는 웃으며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그 긴장감은 점점 현실처럼 느껴졌다. 그리고 그 순간 한복을 입은 여자가 숲길을 스쳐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 처음에는 지나가는 주민인 줄 알았지만 그녀는 사람이라기엔 너무 투명했고 발자국도 남기지 않았다. 내 심장은 순간적으로 뛰기 시작했고 발걸음을 멈췄다. 숨을 죽이고 바라보자 그녀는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졌다. 나는 스스로를 진정시키며 환상일 뿐이야. 피곤해서 그런 거야 라고 속으로 되뇌었다. 그러나 집으로 돌아오자 내 방 안에서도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창문 너머로 누군가가 나를 지켜보는 듯한 시선이 느껴졌고 바람에 섞인 낮은 속삭임 같은 소리가 귓가에 스며들었다. 나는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 생각했지만 속삭임은 점점 명확하게 인간의 목소리처럼 들렸다. 나가. 단어 하나가 내 온몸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나는 마음을 다잡고 휴대폰을 들고 주변을 확인하려 했다. 그러나 화면이 켜지는 순간 방 안의 온도가 갑자기 내려가며 손끝이 얼어붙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나서야 겨우 정신을 차릴 수 있었다. 나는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이 상황이 단지 내가 외지에서 혼자 느낀 불안감이라고 합리화했다. 하지만 불안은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마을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 나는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주민들은 초하루가 되면 한복을 입은 사람이 집을 스쳐 지나가는 것을 종종 목격한다고 했다. 그리고 그 여자는 대부분 마을 사람들의 옛 기억 속에서 사라지지 못한 존재로 죽음과 관련된 사건과 얽혀 있다는 전설이 있었다. 나는 순간적으로 등골이 오싹해졌고 어젯밤 경험이 단순한 환상이 아님을 깨달았다. 나는 그 이후로 마을 곳곳을 돌아다니며 이 현상을 기록하기로 마음먹었다. 숲속을 걸을 때마다 발걸음 소리와 함께 느껴지는 미묘한 압박감, 주변의 냄새와 온도 변화가 신경을 자극했다. 나뭇잎 사이로 스치는 그림자, 작은 동물 소리마저도 사람처럼 느껴졌다. 매 순간 나는 내 감각을 의심하며 동시에 몸과 마음을 긴장 상태로 유지해야 했다. 그 과정에서 나는 내 과거의 트라우마와도 마주하게 되었다. 도시에서 혼자 지내던 시절, 어둠 속에서 느꼈던 공포와 외로움이 다시 떠올랐고 그것이 현재 상황과 혼합되며 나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이러한 경험을 통해 감각과 직감을 믿는 법, 그리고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배우게 되었다. 밤마다 이어지는 이상한 현상 속에서 나는 몇 가지 규칙을 세웠다. 첫째, 숲속이나 어두운 곳에서는 항상 주변을 주시하며 소리를 경계한다. 둘째, 이상한 느낌이 들면 즉시 그 자리를 벗어나 몸을 보호한다. 셋째, 경험을 기록하며 현실과 환상을 구분하려 노력한다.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서 나는 점점 자신감을 얻고 두려움을 통제할 수 있게 되었다. 그날 밤 다시 한번 한복을 입은 여자가 나타났다. 그러나 이번에는 나는 공포에 휩싸이지 않았다. 대신 여자를 따라가며 주변 환경을 관찰하고 숨결과 소리, 온도를 세심하게 체크했다. 여자는 나를 무시한 채 숲속으로 사라졌다. 나는 침착하게 발걸음을 되돌리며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란 사실을 깨달았다. 두려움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것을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게 된 순간이었다. 나는 그 후로 마을을 떠났지만 반월리에서의 경험은 내 삶 속 깊이 각인되었다. 숲속에서 느낀 압박감, 속삭이는 소리, 그리고 한복의 그림자. 그것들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나 자신과 마주하게 하고 감각과 직감을 믿도록 만드는 교훈이었다. 나는 지금도 그 경험을 떠올리며 사람들에게 공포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한다. 그 후 몇 주 동안 나는 반월리 마을 주변을 탐사하며 느낀 것들을 기록했다.
낮에는 평화롭고 따뜻한 햇살이 마을을 감쌌지만 밤이 되면 숲과 골목마다 알 수 없는 긴장이 스며들었다. 처음에는 단순한 불안감이라고 생각했던 소리와 그림자들은 점점 구체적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다. 바람에 스치는 나뭇잎 사이로 사람이 아닌 듯한 발자국 소리가 들렸고 나를 지켜보는 듯한 시선이 느껴졌다. 어느 날 밤 나는 캠핑 장비를 챙겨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갔다. 달빛은 나무 사이로 희미하게 비쳤지만 그 빛조차도 주변의 어둠을 완전히 밝히지는 못했다. 발걸음을 조심스레 옮기면서 나는 몸과 감각을 최대한 집중시켰다. 나무 사이로 스며드는 그림자 하나하나가 눈에 들어왔고 바스락거리는 소리 하나에도 심장이 뛰었다. 그런데 갑자기 숲 한가운데서 낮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라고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했지만 점점 분명한 단어가 들렸다. 여기 있어. 목소리는 여자의 목소리처럼 들렸지만 차갑고 무심했다. 나는 숨을 죽이고 주변을 살폈다. 그 순간 숲속 나무 사이로 한복을 입은 여자의 형체가 나타났다. 그녀는 움직임이 느리지만 시선은 나를 똑바로 향하고 있었다. 순간적으로 공포가 온몸을 감쌌지만 나는 도망치지 않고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후퇴했다. 마음속에서는 도망가야 한다는 본능과 이 현상을 기록해야 한다는 의무가 충돌했다. 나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으려 했지만 화면은 깜빡이며 제대로 켜지지 않았다. 그녀는 나를 향해 다가오지 않고 단지 그 자리에 서서 나를 지켜보았다. 바람이 불자 그녀의 한복이 흩날리며 마치 주변 공기를 흔드는 듯했다. 그때 나는 처음으로 숲속의 공기가 달라졌음을 느꼈다. 차갑고 눅눅하며 동시에 알 수 없는 압박감이 내 어깨를 누르는 듯했다. 그녀가 사라진 후 나는 무릎을 꿇고 심호흡을 했다. 이전에는 공포를 억누르며 무조건 도망치기만 했지만 이번에는 상황을 관찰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공포는 여전히 존재했지만 내 안에서 점점 통제 가능한 감정으로 변하고 있었다. 나는 이 경험을 통해 공포와 맞서는 방법은 도망이 아니라 직면과 기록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다음 날 마을 주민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그날 밤 경험을 설명했다. 그들은 조용히 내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나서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마을에는 오랫동안 숨어 있는 존재를 관찰하는 전통이 있었고 일부 주민들은 자신의 조상과 관련된 영적 존재가 나타난다고 믿었다는 것이다. 나는 순간적으로 소름이 돋았지만 동시에 이해가 갔다. 내가 경험한 여자는 단순한 귀신이 아니라 마을의 역사와 기억 속에서 존재하는 일종의 영적 흔적이었다.
나는 그날 이후 숲속에서 마주하는 현상을 더 자세히 기록하고 분석하기 시작했다. 바람 소리, 발자국, 그림자, 온도 변화, 심지어 숲속 냄새까지 세심하게 관찰했다. 기록을 반복하면서 나는 조금씩 규칙을 발견했다. 그녀는 특정 시간에 나타나고 특정 위치에서만 모습을 드러내며 나를 시험한 듯한 행동을 보였다. 이러한 패턴을 이해하자 나는 공포를 단순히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게 되었다. 그 과정에서 내 과거 트라우마와의 싸움도 계속되었다. 어릴 적 경험했던 어둠 속 공포, 혼자 남겨진 외로움, 부모님과의 갈등 등. 숲속에서 마주하는 공포는 단순한 외부적 현상이 아니라 내 내면의 불안과 합쳐져서 나를 시험했다. 나는 그 경험을 통해 두려움은 단순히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도 자라나는 감정임을 깨달았다. 어느 날 밤 다시 한복을 입은 여자를 마주쳤다. 이번에는 처음과 달리 나는 공포에 굴하지 않고 천천히 다가가며 그녀의 행동을 관찰했다. 그녀는 나를 스쳐 지나가기만 했고 도망가거나 공격하지 않았다. 나는 그녀가 나를 시험하고 있음을 깨달았다. 심장은 여전히 빠르게 뛰었지만 마음은 평온했다. 공포를 통제하고 상황을 분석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순간이었다. 그 경험을 마지막으로 나는 반월리를 떠났다. 그러나 그 경험은 단순한 공포 체험이 아니라 나 자신과 마주하는 시간이자 감각과 직감을 믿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었다. 나는 지금도 그 밤과 숲속을 떠올리며 두려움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한다. 반월리에서의 다음 며칠은 낮과 밤이 완전히 달랐다. 낮에는 마을이 평화롭고 친근하게 느껴졌지만 밤이 되면 그 평화로움이 오히려 불안감을 증폭시키는 배경이 되었다. 나는 마을 사람들과 더 깊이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일부러 마을 회관을 찾았다. 주민들은 처음엔 나를 경계하는 듯 했지만 내가 경험한 사건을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 한 할머니가 조용히 내게 다가왔다. 그녀는 잔잔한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외지에서 온 손님이 이런 이야기를 믿어주다니 참 신기하구나. 우리 마을은 오래전부터 초하루 날밤에 나타나는 존재를 조심하거든. 한복 입은 사람을 봤다면 그건 단순한 귀신이 아니야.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공기 중에 울림처럼 번졌다. 나는 숨을 삼키며 그녀에게 질문했다. 그럼 왜 나타나는 건가요? 할머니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마치 오래된 기억을 꺼내듯 말을 이어갔다. 우리 조상 중 몇몇은 한밤중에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어. 그들의 원한과 기억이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거지. 초하루가 되면 그 영혼들이 세상과 잠시 연결되는 날이야. 사람들 눈에는 한복 입은 모습으로 보이는 거고.
나는 할머니의 말을 듣고 등골이 오싹해졌다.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마을 사람들의 기억과 역사 속에서 생긴 현실적 현상이라는 사실이 머릿속에서 반복되었다. 그때부터 나는 한복의 존재가 단순한 귀신이 아니라 마을의 기억과 나의 관찰이 맞물린 공포적 기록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그날 밤 나는 다시 숲속으로 향했다. 달빛은 구름 사이로 희미하게 비쳤고 나뭇가지 사이로 바람이 스쳤다. 발걸음마다 긴장이 몸을 휘감았고 작은 바스락거림에도 온몸이 굳었다. 숲은 낮에는 평화롭지만 밤에는 살아있는 듯한 압박감을 주었다. 나는 이 압박감을 무시하려 했지만 감각은 오히려 더 날카로워졌다. 그리고 그녀가 나타났다. 한복을 입은 여자가 숲 가장자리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이번에는 내가 숨지 않고 오히려 천천히 다가갔다. 그녀는 움직이지 않았지만 시선만으로도 내 심장을 조여왔다. 나는 손을 뻗어 가까이서 관찰하고 싶었지만 동시에 내 몸과 마음은 도망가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공포와 호기심 두 감정이 내 안에서 충돌했다. 그 순간 바람이 갑자기 강하게 불며 숲속 나뭇가지가 부러졌다. 나는 몸을 숙이고 숨었지만 여자는 사라지지 않았다. 대신 그녀의 한복이 바람에 따라 흔들리며 마치 주변 공기 자체를 왜곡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나는 심장을 다잡고 한 걸음씩 후퇴했다. 숨이 차오르면서도 이 경험을 기록하고자 하는 강한 욕구가 내 안에서 일렁였다. 다음 날 나는 마을의 또 다른 주민, 중년 남성을 만났다. 그는 숲속에서 경험한 이상 현상들을 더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우리 마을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숲과 골목마다 보이지 않는 을 경계해. 어떤 날에는 그 존재가 말을 걸기도 하고 어떤 날에는 단순히 지나갈 뿐이지. 하지만 주의해야 해. 그 존재를 무시하거나 두려움만 느끼면 그 공포가 현실을 지배할 수 있어. 나는 그의 말을 듣고 공포가 단순히 외부 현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서 만들어지는 감정임을 다시금 깨달았다. 숲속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귀신과의 만남이 아니라 나 자신의 내면과 감각을 시험하는 과정이었다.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때 공포는 통제할 수 있는 경험으로 변했다. 그날 밤 나는 마지막으로 숲속 깊은 곳까지 걸어갔다. 달빛이 나무 사이로 희미하게 비치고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가 내 귀에 가까이 다가왔다. 나는 숨을 고르고 주변을 관찰했다. 그리고 그때 숲 가장자리에서 한복을 입은 여자가 다시 나타났다.
그녀는 이번에는 움직이지 않고 단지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공포를 억누르고 그 순간의 느낌을 최대한 기록했다. 바람, 온도, 냄새, 심지어 심장 박동까지 모든 감각이 날카롭게 깨어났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공포는 단순히 도망칠 대상이 아니라 관찰하고 이해해야 하는 대상이었다. 여자는 나를 시험하고 있었지만 나는 이제 그녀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대신 그 존재와 내 감각, 그리고 내 내면의 두려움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나는 숲을 빠져나와 마을로 돌아왔다. 마을의 골목과 집들을 지나면서 낮과 밤의 경계가 사라진 듯한 기분이 들었다. 낮의 평화와 밤의 공포가 하나로 이어져 내 안에서 공포와 이해가 공존하는 순간이었다. 나는 이 경험을 기록하며 공포는 단순히 두려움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감각과 직감을 믿는 계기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다. 며칠이 지나고 나는 숲속에서 마주치는 현상들을 더 깊이 이해하고자 일부러 늦은 밤까지 머물렀다. 달빛은 점점 희미해지고 공기는 차갑고 무겁게 가라앉았다. 바람은 불규칙하게 불었고 나뭇가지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가 내 귀를 스쳤다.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동시에 내 머릿속에는 여기를 벗어나야 한다는 본능과 이 순간을 기록해야 한다는 의무가 충돌했다. 그때 숲의 어두운 가장자리에서 한복을 입은 여자가 나타났다. 그녀는 이전과 달리 시선을 나에게 고정하고 있었고 움직이지 않은 채 내 앞에 서 있었다. 나는 숨을 고르며 최대한 침착하게 그녀를 관찰했다. 바람이 불자 그녀의 한복은 흩날리며 주변 공기를 흔드는 듯했고 차가운 냄새가 내 코끝을 스쳤다. 그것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내 감각 전체를 흔드는 압박감이었다. 내 몸은 자연스럽게 경직되었지만 이번에는 도망치지 않았다. 대신 나는 한 발 한 발 천천히 다가가며 그녀의 움직임과 존재 방식을 분석했다. 그녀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존재 자체가 메시지처럼 느껴졌다. 여기 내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라. 나는 속으로 자신을 다독이며 공포와 직면할 때 얻을 수 있는 통찰을 기록했다. 다음 순간 숲속에서 낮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기억해. 단어 하나가 내 온몸을 얼어붙게 만들었지만 이번에는 공포가 아닌 호기심이 더 크게 작용했다. 나는 숨을 고르고 그 소리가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는지 집중했다. 그녀는 나를 시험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에게 무언가를 전달하려는 듯했다. 그때 나는 마을 주민에게 들었던 전설이 떠올랐다. 초하루 날 밤 한복을 입은 존재는 조상과 관련된 원한과 기억을 간직한 영혼이며 마을의 오래된 사건과 연관되어 있다는 이야기였다. 일부 주민들은 조상 중 한 명이 숲속에서 사고로 죽었다고 전했고 그 영혼이 한복의 형상으로 나타난다고 믿었다.
나는 그 사실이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내 경험 속에서 현실화되고 있음을 직감했다. 나는 한복 존재를 따라 숲속 깊은 곳으로 들어갔다. 달빛은 거의 사라지고 주변은 암흑과 같은 공포로 가득했다. 발걸음마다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알 수 없는 그림자가 스쳤다. 공포가 최고조에 달했지만 나는 이번에는 도망가지 않고 상황을 관찰하며 기록했다. 심장은 여전히 빠르게 뛰었지만 두려움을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 숲속 깊이 들어가자 나는 오래된 작은 샘터를 발견했다. 그곳은 마을 전설 속 사고가 일어난 장소와 겹치는 지점이었다. 한복 존재는 그 샘터 앞에 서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숨을 죽이고 주변을 살폈다. 공기는 더욱 차갑고 눅눅했으며 물가에서 나는 습한 냄새와 함께 미묘한 쇠 냄새가 섞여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오래된 기억과 역사가 물리적 감각으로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나는 손을 뻗어 기록을 남기려 했지만 손끝이 얼어붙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공포와 긴장이 한꺼번에 몰려왔지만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이 순간을 이해해야 한다. 두려움을 피하지 말고 직면하라. 심장을 다잡고 나는 주변 환경과 존재를 세심하게 관찰했다. 그때 한복 존재가 천천히 움직이며 샘터 위로 손을 뻗었다. 나는 그 순간 내 과거 트라우마가 떠올랐다. 어릴 적 어둠 속에서 느낀 외로움과 공포, 부모님과의 갈등, 그리고 혼자 남겨졌던 기억들. 숲속에서 마주하는 공포는 단순히 외부적 현상이 아니라 내 내면의 불안과 결합되어 나를 시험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나는 두려움을 억누르는 대신 그것을 직면하고 관찰했다. 한복 존재는 곧 사라졌지만 그 자리에는 미묘한 온도 변화와 바람의 잔향, 그리고 오래된 기억의 잔재가 남았다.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공포는 단순히 도망칠 대상이 아니라 이해하고 기록하며 내 안에서 통제할 수 있는 감정이라는 사실을. 다음 날, 나는 마을 사람들과 다시 이야기를 나누었다. 이번에는 더 깊은 수준의 이해가 가능했다. 주민들은 내가 겪은 경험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나에게 마을의 오래된 기록과 사건을 보여주었다. 오래전 숲속에서 발생한 사고, 한복을 입은 존재와 관련된 사건, 마을 사람들이 조상 영혼과 관련해 남긴 기록들. 나는 그것들을 보며 단순한 귀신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와 기억이 교차하는 현실적 현상임을 확신했다. 나는 그날 이후로 마을을 떠났지만 반월리에서의 경험은 내 삶 속 깊이 새겨졌다. 숲속에서 느낀 압박감, 속삭이는 소리, 한복 존재와의 만남. 그것들은 단순한 공포가 아니라 나 자신과 마주하고 감각과 직감을 믿도록 만드는 교훈이었다. 나는 지금도 그 경험을 떠올리며 공포는 단순히 두려움이 아니라 자신을 돌아보고 감각을 깨우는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한다.